자, 명제와 조건, 명제 오늘 할 건데 명제와 조건 중에 거기 지금 나와 있는 거 명제와 그 부정부터 좀 설명 간단하게 해볼게요. 명제라는 건 뭐냐? 명제라는 거는 참 또는 거짓을 판별할 수 있는 게 명제. 참인지 거짓인지 명확히 구분이 돼야 되는 게 명제. 오케이, 바리? 어? 그게 그만 기억하면 돼. 참 거짓을 명확하게 할 수 있는 걸 명제라고 한다. 그 명제랑 조건을 좀 같이 보세요. 그 옆 페이지 보면 사십일 페이지에 조건 보면 조건은 뭐라고 되어 있어요? 문자를 포함하는 문장이나 식이 그 문자의 값에 따라 참 거짓이 정해질 때 이 문장이나 식을 조건이라고 한다. 비슷하지, 그지? 말이 좀 비슷해 보이지? 그지? 명제는 참 거짓을 판별할 수 있는 걸 명제. 어? 야, 얘는 고무다. 이런 게 명제야. 참이야, 거짓이야. 이게 고무야, 이거? 고, 고무인가? 어, 고무. 고무일 수도 있겠다. 플라스틱인가? 고무인가? 모르겠다. 그럼 그런 명제가 아닌가? 그럼 뭐라고 하지? 야, 얘는 핸드폰이다. 참 거짓. 참이잖아. 그지? 그런 게 그냥 명제야. 얘는 핸드폰이 아니다. 거짓이 명제야. 그지? 참과 거짓이 있는 걸 명제라고 한다고. 오케이, 말이? 조건은 그건 뭐라고? 조건은 뭐라고? 참과 거짓이 될 때, 그지? 그런 문장을 조건이라고 얘기한다. 그런 걸, 예를 들면 그런 거야. X는 자연수. 우리 집합 쓸 때, 집합 쓸 때, large X가 X bar, X는 자연수. X가 만약에 마이너, X가 만약에 마이너스 오야. 참이야, 거짓이야? 거짓이지. 그지? 그런 참과 거짓이 존재하지, 실제로 X에다 넣, 넣으면, 그지? 그지? 이런 녀석, 요런 녀석을 조건이라고 얘기한다고. 이해돼요? 뭔지 알겠어요? 어. 미지수의 값에 따라 무슨 뭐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하는 거, 그런 것을 조건이라고 얘기한다고. 그 조건이 참인 것을 모아서 얘기한 게 진리집합이에요. 그 밑에 사십일 페이지 밑에 보면 진리집합. 진리집합이라는 거는 이 조건을 참으로 하는 원소들을 가지고 있는 집합을 진리집합. 오케이? 참인 애들을 몽땅 얘기한 걸 진리집합이라고 얘기한다고. 이해돼요? 용어, 용어 설명한 거야, 용어 설명. 오케이? 용어는 외워야 돼. 용어, 내가 쌤 이름이 왜 영석이야? 그럼 모르잖아, 그지? 맞아? 그럼 외워야 되는 거 아니야? 내 이름이 영석인 거? 그지? 아니었어? 외워줘. 어.
야, 나만 너네 이름 외우면 안 되잖아. 너네 내 이름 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 학원 수학쌤이라고 하지 말고 영석쌤이라고 알고 있으라고. 알겠어요? 오케이. 자, 그러면은 야, 그거 보면 명제는 뭐냐면, 명제의 부정은 뭐냐면 명제를 말 그대로 부정하는 거야. 내가 참과 거짓이 있다고 했잖아. 그럼 거짓, 방금 부정한 거야, 내가. 어? 얘. 얘는 핸드폰이다. 를 부정해봐. 뭐야? 얘는 핸드폰이 아니다. 그, 다, 그게 답이야. 부정 쉽지, 그지? 맞아? 명제를 부정한다라는 말은 그렇게 뭐이다를 뭐가 아니다 로 바꾸는 것을 부정이라고 얘기하고, 기호는 not이라고. 이거 어디 갔어? 이 물결 모양. 이 친구를 앞으로 not이라고, not이라고 얘기할 겁니다. not P. 오케이? 물결 P가 아니고 not P라고 읽을 거예요. 오케이, 바리? 너희들 뭐 not이라고 하잖아. 영어 할 때 뭐가 아니다. 그지? 어. 그거 똑같아요. 자, 그럼 뭐 그 명제 P와 그 부정 not P의 관계에서는 다음과 같은 관계가 있다라고 돼 있는데, 당연한 얘기예요. 명제 P가 참이면 not P는 거짓이겠지. 둘 다 동시에 참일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죠? 그럼 부정의 부정은?
긍정.
그죠? 강한 긍정이라고 배웠죠? 그죠? 너네들 배웠잖아요, 그런 거. <laughs> 부정의 부정, 강한 긍정이다. 그런 거 안 배웠어요? 친구들끼리 막 얘기할 때? 아무튼 그런 거를 얘기할 수 있겠다. 그럼 그 밑에 내려가서 정리, 정의, 정리, 막 증명 이런 게 있는데, 이런 건 너네가 여태까지 해왔던 짓인데, 사실 수학은 무조건 정의로 접근해야 된다, 이런 거, 이런 거 들어, 들어봤죠, 말. 그지? 정의가 뭐냐면 용어의 뜻을 명확하게 정한 문장을 그 용어의 정의라고 얘기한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어, 소수의 정의가 뭐야? 약수가 두 개인 수. 그지? 맞아? 그걸 소수라고 얘기하잖아. 그게 정의야. 오케이? 그러면 증명은
도형.
그 정의를 가지고, 이미 정의는 이미 옳다고 돼 있는 게 정의잖아. 그지? 정의는 이미 옳아. 그걸 가지고 어떤 다른 것을 증명하는 걸, 증명하는 거, 증명을 얘기하는데 증명이라는 단어를 또 써야 되네. 어떤 다른 것을 보여주는 거. 그지? 정의를 가지고 다른 어떤 성질을 보여주는 걸 뭐라고 한다? 증명이라고 한다. 됐나요? 그러면 그 증명을 이쁘게 막 써놓은 거. 예를 들어서 피타고라스의 증명이라고 해요?
정리.
피타고라스의 정리라고 하죠. 그죠? 직각삼각형이기 때문에 발생하는 정리가 되는 거예요. 오케이, 말이? 정리는 참임을 증명된 명제 중에서 기본이 되는 것이나 다른 명제를 증명할 때 이용할 수 있는 것을 정리라고 한다. 그래서 피타고라스의 정리라는 걸 우리가 배웠었죠.
그런 걸 그냥 용어 설명한 거예요. 아, 그래서 여기 예가 나와 있네요. 좋은 예가 나와 있네요. 평행사변형의 두 쌍의 대변은 평행한다가 정의죠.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한 걸 평행사변형의 정의라고 하고, 그로 인해 발생하는 다른 것들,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하고 걔네 둘이 길이가 같고, 그지? 그런 것을 정리라고 한다. 됐나요? 각의 크기도 같고 변의 길이도 같고 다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하고 그런 것을 다 정리라고 한다고. 됐나요? 오케이. 정의와 정리의 뜻을 알겠죠? 조건과 진리집합은 설명을 했기 때문에 요거는 넘어갑니다. 그 진리집합의 반대는 우리가 여사건을 붙여서 not P의 진리집합은 P의 complement, 즉 P의 여사, 여집합이 된다라는 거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그거까지만 알면 된다. 그럼, 그럼 대표 문제 한번 일 번 볼까? 오늘 문제들 오늘 것도 쉬워. 야, 오늘 그냥 국어야, 국어. 국어 시간이야. 자, 봐봐. 야, 야, 이거 봐. 책 푸지, 책 푸지 말고 이거 봐. 너네가 한번 얘기해봐. 명제인 것을 찾고 참 거짓을 판별하래. X는 정수다. 뭘 줄 알고? 이거 뭔 줄 알고? X가 뭔 줄 알고? 이게 정리, 정, 뭐야? 명제야. 아니지. 참 거짓인지 모르잖아. 이건 뭐야? 명제가 아니고 조건인 거야. 조건. 일 번 조건. 이 번은 소수는 홀수다. 거짓이잖아. 왜? 이 때문에. 그런 걸 뭐라고 하냐면 반례라고 합니다. 얘는 거짓이죠. 거짓임을 알 수 있는 거. 이도 소수이기 때문에 이 이를 반례라고 합니다. 반대. 반대되는 예에서 반례라고 합니다. 중요한 겁니다. 반례라고 합니다. 이를. 자, 그 다음에 삼 번. 현충일은 유월 육일이다. 참이잖아. 명제죠. 사 번. 이 새끼는 영보다 작거나 같다. X가 뭔 줄 알고? 모르잖아. 조건이죠. 됐나요? 넘어가요. 띠리리리띠. 재밌지? 오늘 것도 재밌지 않아? 쉽잖아. 오늘 말, 야, 말만 많이 하지 오늘 내용도 그렇게 많이 어려운 거 없어요. 봐봐요. 이 번. 야, 이 번도 너네가 한번 해보자. 야, 책 보지 말고 이거 봐봐. 자, 간다. 자, 봐봐. 전체가 일, 이, 삼, 사, 오, 육이야. 근데 조건 P가 X가 홀수래. 그럼 이거 쓰는 거 신나겠다. 라라라따 P, Q. 그 얘는 이거 뭐야? 인수분해 되죠? 삼, 사, 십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이랑 사네. 홀수이면서 삼. 그럼 여기 사. 홀수인 거 일, 이, 삼, 사, 오, 육 중에 일, 삼, 오 있겠죠. 나머지 다 밖에다가 이랑 육 밖에다 쓰면 되겠지? 이렇게 쓸 수 있잖아. 그치? 이렇게 써놓고 문제 구하면 돼. 너 not Q의 진리집합 뭐지? Not Q니까 Q가 아닌 거 누구야? 이, 일, 이, 오, 육이겠네.
일, 이, 오, 육.
얘는 Q의 complement라고 쓰고 일, 이, 오, 육이라고 쓰면 돼요. 그 다음에 P랑 Q는 P 또는 Q면, 자, 이런 거 또는은 이렇게 쓸 거야. 내가 기호로 수학기호 또는 그리고 얘가 또는 앞으로 문제부터 내가 이렇게 풀고라고. 그리고 또는은 합집합으로 바뀌겠죠. P 합 Q가 되겠지. 이 봐봐, 이 모양이 뾰족한 거야. 얘는 뾰족하게 그리는 거야. 수학기호로 이래요. 그죠? 또는은 이렇게 V자, 그리고는 V 뒤집은 거. 그렇게 앞으로 쓸 거야, 쌤이. 그럼 너는 합집합 하는 거니까 누구야? 일, 삼, 사, 오겠지? 일, 삼, 사, 오가 됩니다. 예, 그리고 누구지? P가 아닌 거. 자, P가 아닌 거 교 Q니까 교연은 뭐로 바뀌어? 차로 바뀌지. Q에서 P만 빼면 되겠네. Q에서 P 빼면 누구야? 누구만 남아? 사만 남겠지. 정답은 진리집합 사만 원소로 갖고 있네요. 이해됐나요? 이거 어렵냐? 괜찮지? 그지? 그 다음 명제. 이 화살표. 자, 명제 설명을 할 건데 이거 조금 헷갈리는데, 그 쌤이 가정, 결론 막 이런 거 있어. 뭐이면 뭐이다. 그런 걸 이제 명제 P에서 Q이다 라고 얘기하는데 얘를 P이면 Q이다 라고 읽어요. 뭐뭐이면 뭐뭐이다. 오케이 바리? 안경 쓰면 남자다. 맞아요? 거짓이죠. 이런 게 이런 거 이런 거야 그냥. 명제 두 개 주고 안경 쓰면은 안경 쓰면 이게 조건 조건을 두 가지 주고 안경 쓰면도 조건이고 남자도 조건이지, 그지? 그지? 안경 쓰면 남자다 라는 이렇게 쓰는 거. 그런 거를 이제 명제 P이면 Q이다라고 얘기하고 기호로 이렇게 화살표, 화살표 짝대기로 씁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짝대기 앞에 있는 친구를 가정, 맞는 친구가 결론. 이건 뭔 말인지 알겠죠? 국어적으로, 그지? 누구이면 누구이다. 가정과 결론. 그죠? 음. 자, 그러면 이게 잘 봐. P이면, 조건 P이면 Q이다가 참이면, 참이면 여기다 동그라미 쳐요, 보통. 그리고 어떻게 되냐? 화살표가 켜, 화살표가 이렇게 커지는 거야. 참일 때. 참이면. 그러면 어떻게 돼요?
P이면 Q이다의 진리집합 관계는 P이면 Q이다의 진리집합 관계는 P이면 Q이다가 참이 되려면 P인 진리집합이 더 작아야겠지. 이거 Q이면 P야? P가 아닌 부분도 분명 Q에 존재하지. 그러니까 Q이면 P는 거짓인 거고. 왜? 반대되는 예가 이렇게 많잖아. 반례가. 그지? 근데 P면 무조건 Q 안에 있지. 그지? 이런 것을 우리가 P이면 Q이다의 진리집합 관계를 P는 Q의 부분집합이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됐나요? 그래서 쌤이 이거 어떻게 외우라고 하냐면 화살을 쏘잖아. 그지? 맞아? 이거 총 쏘는 거야. 총을 빵 하고 쐈어. 그러면 총알이 날아갈 수 있게 방향을 열어준다고. 막으면 안 돼, 총알을. 얘가 참이면 어? 이 총알이 나갈 수 있게 길을 터주는 거야. 오케이? 포함 관계가 그렇게 외우면 안 까먹어. 알겠지? 그렇게 외워. 자, 그럼 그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고요. 모든 또는 어떤 이런 거는 너희들이 얘기하면 그냥 어, 이것도 당연히 알 거야. 이거 당연한 거 아니야? 모든, 모든의 반대가 뭘까? 모든의 반대가 어떤이고 어떤의 반대가 모든이야. 왜냐면 모두 다 맞대. 어떤 게 예를 들면 모든 남자는 안경을 썼다. 이거를 부정해봐. 이걸 다 바꿔야 되는 거야. 모든은 어떤으로. 어떤 남자는 안경을 쓰고 있지 않다. 이게 부정한 거야. 이해돼요? 모든의 반대는 어떤이고 어떤의 반대는 모든이 되는 겁니다. 이게 모든과 어떤이 있는 명제 같은 경우는 그렇게 생각을 하면 돼요. 모든의 반대는 어떤이 되고 어떤의 반대는 모든이 된다 라고까지만 이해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모든 x는 p이다가 참이 되려면 진짜 모든 x가 다 참이 돼야 돼. 예를 들면 그런 거야. 뭐라고 할까? 아, 뭐라고 해야지 완전 나이스 할까? 핸드폰은 전자제품이다. 모든 핸드폰은 전자제품이다. 맞아, 아니야? 맞지? 모든 핸드폰은 다 전자제품 아니야? 전자제품 아니야? 전자제품이 아닌 핸드폰도 있어? 없잖아. 그지? 모든 핸드폰은 전자제품이다가 참이지. 그지? 그죠? 그런 식으로. 예를 들면 또 다른 게 뭐가 있을까? 모든 책은 수학책이다. 아니잖아. 다른 책도 있잖아. 즉 반대되는 예가 하나라도 있다면 그 명제는 거짓인 거지. 이해돼? 그 예를 들면 어떤 책은 수학책이다.
참이지. 어떤이란 말은 하나라도 있으면 참이 되는 거야. 어떤 책은 수학책이다 라는 말은 책 중에 수학책이 엄청 많잖아. 엄청 많다고 참이 되는 게 아니고 하나라도 존재하면 참이 되는 거야. 이해돼요? 그게 어떤의 뜻이야. 됐지? 모두는 하나도 빠짐없이 다 참이 돼야지 전체가 참인 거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 말만 이해하면 됩니다. 아, 여기도 모든 x에 대하여 p이다의 부정은 어떤 x에 대해서 not p다. 방금 얘기했지? 그지? 모든 남자는 안경을 낀다의 부정은 어떤 남자는 안경을 끼지 않는다. 그지? 그럼 부정이 참이 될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긍정이 거짓인 거지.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봐봐. 모든 남자는 안경을 쓴다. 이거의 부정이 뭐라고? 어떤 남자는 안경을 안 쓴다.
안경을.
얘가 참이니까 얘가 거짓이지.
음.
얘가 참이니까 얘가 거짓이지. 이해돼요? 됐어요? 이런 걸 귀류법이라고 하는데 부... 아, 뒤에서 배울 거야. 오케이. 뒤에 가면 나올 거야. 지금 개념 삼 번까지 한 거니까 여기도 한번 문제 한번 볼게요. 이거 그냥 말장난 한 거 같지 않냐 지금? 그지? 맞아? 국어 시간 같지 않아? 국어를 약간 수학으로 배운 느낌? 네, 같이 한번 보자. 너네가 한번 해봐. 책 보지 말고 나와 있으니까 답. 자, 명제를 판별하래. x제곱이 사면 x는 이야?
거짓이.
왜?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가 존재하자. 그거 뭐라고 한다고? 반대. 반대되는 얘가 하나라도 있으면 거짓이라고. 오케이? x제곱이 사면 마이너스 이 때문에, x가 마이너스 이 때문에 반대, 이거 반대가 있어서 거짓이 되는 거예요. 이 번 x가 육의 양의 약수이면 일, 이, 삼, 육이면 x는 십이의 양의 약수야? 일, 이, 삼, 사, 육, 십이. 얘가 포함되어 있지 이렇게. 그지? 얘 참이지. 이해돼요? 어. 이런 거야, 이런 거. 노, 그냥 노는 거야, 얘들아. 이 번. 이 번 봐봐. 자, 보자. 전체 집합 U에 대해서 조건 P, Q의 진리집합을 각각 large P, large Q라고 했을 때 not P가 Q이다가 참이면 다음 항상 옳은 것이 아닌 거. 자, not P가 Q야? not P가 Q야? 이거지? 그럼 누가 누구 안에 포함돼야 돼?
이런 건 누구야? P의 complement가 Q 안에 포함되어야 되는 거지. 이런 거잖아. 일단 너, 너가 있어? 보기에? 있지. 얘지. 맞아? 그럼 너, 너의 반대는, 야, 너, 너가 아닌 거는 P에 속해?
아니요.
봐봐, 잘 봐봐. 잘 봐봐. 잘 봐봐. 잘, 잘 생각해봐. Q가 아닌 건 이만큼이지.
네.
P는 누구야? 이만큼이지. 얘는 P가 아닌 거야. P가 아닌 거에 아닌 건 뭐야? P지. P가 이만큼이라고. Q가 아닌 건 이만큼이고. 속해 있잖아. 중요한 거야. 이거 드모르간이랑 비슷하게 느껴져. 봐봐. 너의 complement라고 생각해. 어? 얘가 참이면 누구도 참이야? 뒤집어 다. Q의 여사건은, Q의 complement는 P에 속해 있는 거지. 다 뒤집은 거야. 얘가 일로 가고, 너가 일로 가고, 얘는 complement 뒤집고, 얘도 complement 뒤집고, 너도 참인 거야. 이 번도 참인 거야. 이해돼?
네.
전체 다 뒤집은 것도 참이라고. 됐어? 너도 뒤집고, 너도 뒤집고, 너도 뒤집는 거라고, 이렇게. 얘도 참이라고. 이해돼요? 됐어요? 삼 번. P 합 Q. 이렇게 그려놓고 P랑 Q랑 합쳐봐.
괜찮아요.
그럼 전체지? 어? 맞아? 사 번은 P랑 Q의 교집합은? P랑 Q의 교집합은 도넛 모양 아니야? P랑 Q의 교집합. 도넛 모양이지? 공집합이야? 아니잖아. 이렇게 반례가 있죠. 오 번은 P랑, P는 이만큼 너랑 Q가 아닌 녀석이랑 합치면 그냥 Q가 아닌 녀석만 남죠. 아, 겹, 겹친 거. P에, 그치, 그치. P에서 누구를? Q를 뺀 거잖아. 근데 P가 이 전체인데, 요, 요, 요만큼 빼고, P가 아닌 부분만 빼고 이만큼인데, 거기서 Q만 빼면 Q가 아닌 것만 남지? 그지? 맞아? 어. 이거를, 이거를 어떻게도 증명할 수 있냐면, 이렇게도 할 수 있어. 내가 지금 이런 관계니까. 누가 누구 안에 포함되어 있는 거니까, 지금. 이렇게 돼 있으면, 그치?
그 안에 P 보여줄까?
지금 이거잖아, 이거. 그지? Q가 아닌 거가 P 안에 속해 있는 거지. 그러면은 P랑 너랑 겹친 건 누구야? Q의 여섯 건 되는 거잖아. 그럼 똑같은 거잖아. 맞아? 이해돼요? 아무튼 정답은 그래서 사 번이 된다. 자, 그 다음 삼 번.
자, 봐봐요. 두 조건 P가 엑스 마이너스 A가 이보다 크거나 같은 거고 Q는 X가 일보다 큰 거야. 그럼 봐봐. 이것도 마찬가지야. 내가 P이면 Q가 참이 되게 된대. Q는 먼저 똑같이 있잖아. Q는 일보다 큰 게 Q야. 얘가 Q야. Q가 이만큼이야. 근데 P는 A 플러스 이보다 크거나 같은 거지. 넘기면 A 플러스 이보다 크거나 같은 거지. 근데 P이면 Q인 게 참인 거야. 그러면 P가 이렇게 작게 있어야 되겠지. 더. 그래야지 P이면 Q가 참인 거지. P가 Q 안에 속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즉, 이 친구가 A 플러스 이가 일이 되면 돼, 안 돼? 안 되잖아. 일이 되면 요 딱 일은 포함하지 않잖아, Q가. 근데 P는 일을 갖고 있으니까. 그지? Q가 P를 못 품지? 품으려면 얘가 이 A 플러스 이가 일보다는 커야 되겠지. 등호가 안 붙지. 그래야지 품을, 품을 수 있는 거지. 얘가 일을 갖고 있으면 품을 수 없잖아. 왜? Q가 이미 일을 갖고 있지 않, 않으니까. 이해돼요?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일보다 큰 거죠.
이거 마이너스
얘가 일 번의 답이죠. 이 번은 Q이면 P이다가 참이래. 그럼 그때의 P는 이렇게 Q를 품고 있어야 되는 거지. 그래야지 P, 아, Q이면 P가 참이 있는 거지. 그럼 그때 A 플러스 이는 일이 돼도 돼, 안 돼? 일이 돼도 포함하잖아. 그지? 그러니까 여긴 등호가 붙는 거야.
아,
따라서 이 번의 답은 A는 마이너스 일보다
그,
작거나 같은 거지.
아,
이해돼요? 돼요? 오케이. 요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그 다음 사 번. 자, 모든이나 어떤의 명제. 집합 U가 일, 이, 삼, 사, 오에 대해서 X가 U에 속해져 있는 원소래요. 참인 명제인 것을 보기에 있는 대로 따, 뭐 고르세요 라고 했어요. 자, 참인 거. 모든 X에 대해서 너를 만족하냐고 물어봤어. 그럼 여기다 집어넣어 봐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아니야? 그럼 그거보다 영보다 크네. 일 넣어도 영보다 커? 안 되잖아. 그러면 안 되는 거야. 모든 거니까 다 만족해야지. 그지? 그 다음에 이 니은은 얘를 만족하네. 얘 지금 삼 엑스가 삼보다 크거나 같은 거니까 x는 지금 일보다 크거나 같은 거잖아. 그지? 모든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아? 일, 이, 삼, 사, 오잖아. 맞지? 그럼 니은은 참인 거지. 디귿 어떤 x에 대해서 어떤 x에 대해서 육보다 커? 육보다 큰 게 있어? 아니지. 없지. 하나라도 만족해야 되는데 안 되지. 리을 어떤 x에 대해서 x제곱이 일보다 작거나 같아?
누구? 일. 일이 되잖아. 어떤인 거니까 하나라도 참이면 되는 거지. 일 갖다 넣으면 되는 거잖아. 그지? 그 참은 니은 리을이 되겠다. 이해돼요? 어떤과 모든의 차이를 알겠지? 음.